안녕하세요. 청담동 아이온헤어의 헤어 박사 미쌤입니다. 오늘은 정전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찬바람이 불어오는 겨울만 되면 찾아오는 게 있죠? 바로 정전기예요. 정전기는 주로 마찰로 인해 일어나고 특히 습도가 부족해지면서 건조해지는 날씨 때문에 잘 발생하게 됩니다. 정전기를 통해 두피에 자극이 계속되면 모발 손상과 피부 자극, 그리고 트러블도 일어나게 되면서 가려움증이 발생하게 되고 탈모 증상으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정전기가 심한 사람은 겨울만 되면 지저분하고 부스스한 머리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거예요. 오늘은 겨울철 정전기 방지를 하기 위한 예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정전기는 왜 생길까요? 건조한 머리카락을 빗으로 빗으면 그 마찰에 의해 머리카락의 원자가 가진 전자들의 플라스틱 빗으로 옮겨가 머리카락은 잠시 양전기를 갖게 되는데, 이때 양전기뿐인 머리카락은 전기적으로 서로 반발하여 서게 됩니다. 이럴 때 전자를 많이 가진 빗은 머리카락 가까이 가져간다면 양전기를 가진 머리카락을 모조리 음전기로 가진 빗을 향해 뻗게 됩니다. 이럴 때 정전기가 생기면서 머리카락이 들쑥날쑥 지저분해지고 가끔은 이 잔머리들이 정전기가 발생하면서 이렇게 얼굴로 와서 간지럽히기도 해요. 이럴 때 정전기 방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린스나 트리트먼트를 사용해 주시면 좋아요. 린스는 정전기 방지용으로 사용하기도 하지만 이왕이면 트리트먼트를 사용해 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모발에 수분을 주기 때문에 매일매일 사용해 주시고 시간이 되실 때는 십 분이나 십오 분 정도 방치해 주시는 게 좋으세요. 뜨거운 물로 사용하시면 모발 속에 있는 영양분, 수분들이 다 빠져나오기 때문에 너무 뜨거운 물로 사용하지 마시고요. 수분 케어, 영양 케어가 들어가면 정전기가 완화됩니다. 머리카락을 드라이기로 말리시면 두피 쪽은 뜨거운 바람으로 말려주시고 이쪽 부분은 찬바람으로 말려주시면 정전기가 덜 일어납니다. 너무 바짝 말리시다 보면 정전기가 잘 생길 수 있어요.
모발 말리실 때도 에센스나 미스트 뿌려서 말려주시면 정전기가 덜 나겠죠. 드라이로 다 말리시거나 그리고 스타일링을 하고 난 다음에도 에센스로 발라주시면 수분 공급이 돼서 정전기가 덜 납니다. 외출하시고 그러시다 보면 건조하기 때문에 또 정전기가 일어나기도 해요. 그래서 헤어 미스트나 에센스, 오일 갖고 다니시면서 중간중간에 한 번씩 발라주시면 또 정전기가 덜 나게 됩니다. 빗질은 나일론 소재나 플라스틱으로 된 빗으로 머리를 빗어주면 오히려 더 정전기가 발생한답니다. 그럴 때 빗들은 전도율이 높기 때문에 정전기가 발생하기 쉬운 환경을 만들어주는데요. 나무 재질의 빗을 사용하면 전기가 잘 흐르지 않는 절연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정전기 발생이 확실히 덜하답니다. 나무로 된 브러쉬를 고르실 때는 모발에 직접적으로 닿는 빗살 부분까지 나무로 된 제품을 고르시는 게 좋으세요. 만약 나무빗이 없으시다면 오일 에센스와 같은 제품들을 사용하시고 빗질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머리카락의 정전기를 방지할 수 있는 아주 쉽고 간단한 방법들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동안 불쑥 찾아오는 정전기에 많은 분들이 속수무책 당하고만 있었을 것 같은데요. 본인이 유독 정전기가 많이 일어난다 하시면 그만큼 내 몸이 건조하다는 신호일 수도 있으니까 에센스, 오일 바르시면서 좀 더 건조함을 없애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에 찾아뵐게요. 안녕.